이거를 이걸 끼고 요거를 요걸로 끼고 어뢰 함장이 있던가? 어, 있네. 이렇게 하면은 어뢰가 몇 초냐? 어, 오십팔 초야. 짜파야! 잠수네. 어, 여기 잠수가 많어. 아와야, 너도 잠수니? 라인마다 잠수가 하나씩. 어, 짜파 깼네. 매사야? 뭐 알아서 들어오겠지. 야, 일단 짜파 들어왔으면 됐어. 야, 짜파가 레이더를 잘 해줄까? 아, 레이더 고사하고 안 죽었으면 좋겠다. 그래. 죽지만 말아달렴. 죽지만 말아주렴, 제발. 클레베르는 여기서 시작했으니까 기어링이랑 시마가 여기 하나씩 있을 테고. 저러지만 않으면 돼. 어. B에서 시작했는데 G라인 버리고 C 가는 거. 어. 우리 짜파는 착해. 나 도와주러 오고. 어. 어? 저러지만 않으면 돼. 매사 들어왔니? 어, 들어왔네. 됐어. 아와가 아직도 잠수인가? 아야, 매산 들어왔어. 아와가 문제야, 진. 올.
うん、よくやったな。
이 판은 느낌이 좋아.
全艦、目標に攻撃を集中するのだ。
아직까지는. 이제 얘네들은 저기를 봐줄 거야.
레이더 범위가 돼야지. 레이더 켜주고 지원까지 해줘야 돼, 포격으로. 어쩔 수 없는 상황이면 레이더만 켜줘도 가능하, 아니, 되긴 하는데. 미수는, 어, 미수 니꼴 선박이 아니라니까? 그냥 선박이 좀 더 특화되어 있을 뿐이지 무조건 선박하면 안 돼. 무조건 선박하면 급한 줘.
スモークを展開。
쏘난데 뭐하냐? 짜파야! 응, 나 뒤로 뺄 거야. 의미 없어, 그거.
重力子エンジンにダメージ。足止めのつもりか。そこへの進出は不要だ。
다른 건 다 좋은데 좀 도와줬으면 좋겠군, 친구들.
敵駆逐艦を沈めた。私たちの艦隊が優勢だな。
次に行くぞ。
霧も甘く見られたものだ。大丈夫だ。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。重力子エンジンにダメージ。足止めのつもりか。
霧の艦隊へ告ぐ。援護射撃を任せた。うん。戦場に火災が発生。消火を任せる。
야, 도와주면 좀 돈 나냐?
敵駆逐艦を撃沈。勝利は目前だ。残りも蹴散らしてくれるわ。
어, 됐다, 썼다, 씨.
敵戦艦を撃沈。勝利は目前だ。残りも蹴散らしてくれるわ。
이, 이게 유폭을. 아, 이게 되네? 아, 어, 어, 개꿀. 어, 어, 유폭 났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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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꺽, 아, 씨. 어, 어이, 어이, 삼 연패 한 게 그냥 싹 내려갔네. 어이, 삼 연패 한 게 싹 내려갔네. 어, 어, 어서와요. 어, 어, 유폭 났어. 결과를 본다는 게. 야, 씨, 육 분. 어? 육 분 싸워서 일 등 했어.